저 화나가지고 지금 막 양손으로 지금 바닥을 내려치고 있죠. 아, 내가 자몽이한테 속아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방탈출 게임 준비했습니다. 이게 뭐냐? 점프 마법을 이용해서 유닛들을 여기 방에 가둘 거예요. 가둔 다음에 얘네들을 나, 빠져나오지 못하게 만들 겁니다. 어, 굶어 죽일 거야. 과연 유닛들은 여기 장벽에 갇혀가지고 어떻게 탈출을 시도할지 함께 보도록 합시다. 고! 보니까 점프 마법 두 개를 던져야 되더라고요. 이렇게 던지고 이렇게 던진 다음에 기다립니다. 제 점프 마법의 지속시간이 사십 초이기 때문에 한 일 분, 아, 이 분 한 삼십 초쯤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바바리안을 내려서 한번 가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분 사십 초. 쭉쭉 쭉쭉 떨어져라 빨리. 바바리안 가둘 수 있게. 자, 이제 십 초 남았죠? 이제 슬슬 간 봅니다. 갇혀라, 제발 갇혀라. 어, 가뒀죠? 여기 한 마리 가뒀죠? 아, 근데 한 마리밖에 못 가뒀어요. 아, 좀 더 가뒀어야 됐는데, 아, 여기 한 마리 가뒀습니다. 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디로 가? 어디로 가야 돼? 굉장히 당황하면서 지금 성벽 혼자 치고 있는지 울고 있나요? 울고 있는 것 같은데? 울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가두는 게 쉽지가 않다. 좋았어. 자신감 붙었습니다. 이번에 아처로 가보도록 할게요. 어, 좀 긴장되는데? 과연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지. 아까 바바리안은 한 마리 가뒀거든요. 아처는 과연 몇 마리나 가둘 수 있을지 확인해 봅시다. 이 분 삼십 초가 되는 순간부터 아처 내립니다. 아처는 분명 깊숙이는 안 들어갈 거예요. 왜냐면 활을 멀리서 쏠 수, 쏠 수 있기 때문에. 좋았어, 좋았어. 폴짝폴짝. 갇혀라. 갇혀라. 아, 가두는 게 쉽지가 않네요. 아이, 도망가는 거 보소. 어, 아. 이렇게 폴짝폴짝 도망 잘 가냐. 여기 두 마리만 가뒀습니다. 근데 얘는 가뒀다고 보기도 애매한 게 얘는 단지 대공포를 때리고 있었을 뿐이에요. 아, 쉽지가 않네. 하지만 자이언트라면 쉬울 거야. 점프 마법 하나 더 가지고 오고 자이언트 이용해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일단 점프를 빠르게 던질게요. 좋았어, 좋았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일단 이 자이언트들이 지금 보시면 다른 건물들이 굉장히 멀리 있거든요. 최대한 이 대공포를 보고 진격할 수 있게끔 배치를 했는데, 자이언트들아 너만 믿는다. 어? 이번 컨텐츠 성공하려면 네가 한 세 마리는 갇혀줘야 돼. 음? 그것도 여기저기 한 군데 세 명 갇히는 거 좋지 않고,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오! 자, 갑니다. 과연? 아, 두 마리 가뒀어요. 두 마리 가뒀습니다. 아, 얘네들이 쉽게 갇히지가 않는네, 않네. 저 화나가지고 지금 막 양손으로 지금 바닥을 내려치고 있죠. 아, 내가 자몽이한테 속아가지고, 어? 속아가지고 말이야 하면서 바닥을 내려 찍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세 마리를 기대했는데 뭐 두 마리 가두긴 했지만 뭐 만족합니다. 그래도 만족해요. 자, 이번에 마녀 갑니다. 마녀들아, 너희들이 이번에 해줘야 된다 진짜. 길을 딱 두 개만 만들게요. 마녀들만 믿고 믿고 갑니다. 믿고 믿고 가는 마녀. 자몽이 최애캐 마녀는 저를 배신하지 않을 거예요. 어, 분명 속속하다 갇혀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자몽이가 즐거워한다 그러면 만족한다 하는 컨텐츠 나오면서 저도 웃으면서 빵긋빵긋 해맛, 해맑게 마무리하는 모습 분명 나올 겁니다. 마녀는 우리의 기대를 배신하지 않을 거예요. 분명히. 자, 가자! 어, 왜 자꾸 옆길로 새는 거야? 아, 여기 제대로 갇혔는데. 아, 마녀도 두 마리가 갇혔어요. 해골이랑 같이 갇혀가지고 여기 해골은 지금 어, 나는 여기 왜 있는 거야? 왜 있는 거야 하고 있고, 마녀들은 열심히 장벽을 돌파하는 모습이죠. 아, 요것도 내가 원하는 그림은 아닌데 왜 마녀가 애초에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으면 아예 뛰어넘질 않네요, 보니까. 음. 깝깝합니다. 자, 마지막 페카입니다. 너희들은 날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믿고 있다, 페카들아. 제발, 제발. 나의 빵끝빵끝이 보고 싶지 않니, 페카야? 어? 우리 페어플레이 하자. 어, 내, 너, 너 많이 써줄게. 마녀 그만 이뻐하고 너 많이 이뻐해 줄 테니까 이번에 한번 뛰어넘자. 이번에 한번 갇혀보자. 폐쇄공포증 한번 느껴봅시다. 어때? 어? 요 정도면 괜찮은 딜 아니니? 요 케이크 먹게 해줄게 내가. 요거. 요거 지금 주민들이 한 입 먹었는데 나머지 다 니 거야. 말만 잘 들으면. 갑니다.
아, 뛰어넘으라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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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뛰어넘는 건데, 왜? 아, 페카봐 바로 부수고 나오죠. 바로 부수고 나오네. 어? 아, 요렇게 힘듭니다. 아, 쉽지가 않네, 쉽지가 않아. 방탈출 컨텐츠 대실패입니다. 아, 바바리안 한 마리 가두고 아처 두 마리 가뒀나요? 그리고 기억나는 게 마녀랑 해골 좀 가두고 삐까는 한 마리도 못 가둔 요런 아주 망작 컨텐츠 제가 지금 야심차게 준비했는데 망하고 말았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유닛들을 가둔 영상이 있으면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